제주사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라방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8시에 자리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8시에 현재 07시 48분. 예, 근영님 안녕하세요. 잘 복귀하셨어요? 오늘 그래도 뭐 저녁 식사하시기 전에 도착하셨을 것 같은데 오늘 너무, 아닙니다. 아유, 저야 뭐 선장실에 있어서 그렇게 고생한 건 없는데 오늘 다들 고생하셨죠? 뭐 쭈꾸미도 잘 안 나오고 거기에다가 예, 춥고. 아니 어떻게 날씨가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엊그제만 해도 더워서 진짜 죽을 것 같던 날씨가 이제는 추워서 죽을 것 같고, 오늘 진짜 막 비 오고 난 다음에 이제 몸이 이제 계속 이제 열기가 이제 빠져나가니까 다들 막, 예, 추워하셨어요. 그래서 막 일회용 우의도 입으시고 추우셔가지고 아무튼 쉽지 않았습니다. 아유, 날씨가 진짜 왜 이렇게 막 급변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거 이제 날씨들을 봤었거든요. 이렇지는 않더라고요. 아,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무서워요. 무서워, 진짜. 윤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나가려고 보니 17도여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네, 급추워지더라고요. 맞습니다. 진짜, 진짜 이게 과연 이 시기에 걸맞는 날씨가 맞나? 네, 이런 생각이 들었고, 막 이런 상황이 계속 되니까 사실 재작년부터 좀 약간 좀 그런 조짐을 보이긴 했거든요. 예. 어떤 제가 예상하는 어떤 그런 날씨가 아니라 예상하지 못하는 그런 날씨들이 계속 이어지면서 좀 무섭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올해 진짜 정점을 찍었습니다. 정점을. 내년에는 더 나빠질까봐 걱정돼요, 진짜. 네, 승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리키호크님 반갑습니다. 네, 배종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거 참 날씨가 이래서 이거 참 너무 두렵습니다. 내일도 아침 오전, 그러니까 최저 기온이 좀 낮죠? 낮은 걸로 제가 봤는데 내일 날씨 한번 볼까요? 내일 날씨. 내일은 최저 기온이 18도, 최고 기온이 26도. 18도네요. 18도, 26도. 아, 진짜 어떻게 날씨가 내일은 더 추운 건가요, 그러면? 내일은 더 추우려나? 그런 것 같네요. 와, 진짜 어이없다. 화요일은 심지어 14도예요, 14도. 이게 맞는 건가요, <laughs> 이게? 나 진짜 한번 잘 모르겠네. 과거 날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모레가 이렇게 기온이 낮을 수가 있나요? 작년에도 이렇진 않았거든요. 아, 작년에도 보니까 22일, 23일 날 13도, 14도가 찍히긴 했었네요. 15도도, 네, 13, 14도가 찍히긴 했었네요. 작년 9월에도. 그러면은 더 옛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무튼 이거 진짜, 이게 맞나? 이게 진짜. 참. 22년도 한번 볼게요. 22년도. 22년도 이게 날씨가 맞나 보겠습니다. 아, 몇 년 만에 선장님. 네, 리키오코님 반갑습니다. 네, 맞아요. 오랜만에 뵙네요. 네, 쭈갑 사이즈는 커졌나요? 네, 쭈갑 사이즈는 뭐 그렇게까지 막, 예, 그렇게까지 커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뭐 이제 작은 애들보다는 그냥 뭐 포인트마다 다르지 사실 뭐 전체적인 평균 사이즈가 좋아지거나 뭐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벌 쏘인 데는 괜찮냐고 하셨는데, 네, 어제는 분명히 좀 아팠거든요. 아팠는 좀 약간 욱신거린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자기 전까지만 해도. 근데 자고 난 다음에는 이제는 간지럽습니다. 약간 간지러워요. 그 부위가. 간지럽고, 근영님한테 한번 여쭤봤거든요. 며칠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 간지러운 느낌이. 근데 막 엄청 가렵고 막 이런 건 없습니다. 다행히도. 네. 진짜 잘못된 14도 진짜 잘못된 것 같은데요. 네. 날씨가 미쳤나 봐요. 네. 화요일 지나서 주말 되면 또 한여름. 맞습니다. 네.
23일, 네, 라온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월요일 출항 가능할까요? 23일. 네, 맞습니다. 출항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뭐 출항이 뭐 어려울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은, 전날 최종 확인을 해야 됩니다. 요즘에는 계속 예보가 바뀌어서 수시로 바뀝니다. 그래서 확인을 계속 해봐야 돼요. 한번 옛날 거 한번 볼까요? 옛날 22년도 거 보니까 최저기온이 이때는 그냥 9월부터 그냥 최저기온이 17도 이렇게 찍히는데요. 8일에도 17, 13도가 찍혔었네. 이게 좀 늦춰진 건가? 막 11도, 12도도 나왔었네요. 22일, 23일 날. 그러면은 이게 전반적으로 좀 늦춰진 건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21년 9월 18도, 17도, 17도. 네. 그래도 이렇게 보면 이게 좀 온도 변화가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laughs> 올해는 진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보면 제가 21년도 9월 걸 보면 최저기온만 말씀드릴게요. 1일부터 21도, 20도, 18도, 17도, 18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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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7도, 15도, 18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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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도, 15도, 17도, 15도, 16도, 16도, 20도, 18도, 15도, 13도, 15도, 16도, 17도, 19도, 18도, 15도 뭐 이렇게 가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21년도입니다, 이게. 근데 24년도 거 한번 볼까요? 24년도 21, 1일부터 볼게요. 21도, 20도, 22도, 21도, 22도, 23도, 21도, 19도, 21도, 22도, 23도, 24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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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3도, 24도, 25도, 24도, 23도, 24도, 갑자기 18도. 20일까지 24도였는데 갑자기 21일 날 18도로 뚝 떨어지네요. 와, 진짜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브로맨님 안녕하세요. <laughs> 브로맨. 네. 저는 여기 처음 왔어요. 쭈겁 초보인데 저도 월요일 출항하고 싶습니다. 예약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약은 예약 홈페이지에다 예약하시면 되고요. 현재는 월요일 지금 예약이 꽉 다 차 있는 상태입니다. 자리 추첨은 8시에 할게요. 8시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3일 날은 지금 예약이 다 차 있네요. 네.
네, 또 저희 또 라마로에서 같이 낚시하실 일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저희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코맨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내일 출항하시나요? 네, 내일 뭐 출항하는 데는 뭐 크게 지장이 없어서 출항합니다. 저희는 뭐 출항, 뭐 날씨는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냥 바람이 부는 정도지 뭐 그렇게 날씨가 나쁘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월요일도 한번 볼까요? 보령 거 한번 보겠습니다. 네, 내일은 그냥 북풍. 월요일은 이렇게 바람이 세긴 한데 동풍이라서 사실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지장은 없는데 좀 지켜는 봐야 되겠네요. 예, 지켜는 봐야 돼요. 바람이 좀 세긴 하네요. 근데 뭐 이런 날씨에서도 저희 많이 나갔었습니다. 많이 나갔었기 때문에 뭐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은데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내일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튼사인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분노가 없어 보이시네요. <laughs> 네, 분노가 없고 슬픔만이 있습니다. 슬픔. 네, 슬픕니다, 진짜. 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지. 네, 오늘 조행기 지금 쓰고 있다가 이거 자리 추첨 해야 돼가지고 중간에 방송을 키게 됐는데요. 아, 오늘 진짜 좀 어렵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어려웠습니다. 제가 계획했던 포인트들에서 쭈꾸미가 나오지 않아서 진짜 너무 어려웠어요. 예, 진짜 많이 심란했습니다. 거기다가 들어오는 길에 이 수룡항에 민물을 빼는데, 와, 민물 빼는 수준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예, 미리미리 좀 빼지. 예, 닥쳐서 이렇게 빼고 있으니 참 바다 환경이 좋아질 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말벌만 보면 분노가 치밀어 오르시나 봐요. 말벌만. 아유, 그렇진 않습니다. 이제 많이 화가 가라앉았어요. 말벌에 대한 화가 뭐 그 친구도 예, 뭐 일부러 그랬겠습니까? 뭔가 자기도 쏠 만한 조건이 있었으니까 쐈겠죠. 이제는 예, 이해가 갑니다. 이해를 하려고 해요. 예. 선상 24에 라마로 검색이 안 되는데 어디서 예약할까요? 아, 네이버에 라마로 치시면 저희 예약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라마르호라고 쳐보세요. 그러면은 저희 카페가 먼저 맨 위에 소개가 되고 있고요. 카페 그 아래에 라마르 피싱이라고 써 있어요. 그게 저희 예약 홈페이지입니다. 네. 수온도 떨어져서 그런가요? 수온은 많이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한 1도 정도 떨어졌는데 오히려 수온은 떨어지면 좋아요. 적정 수온으로 가고 있어서. 네. 라마르 홈페이지 따로 운영됩니다. 네. 네, 아예 윤슬님 감사합니다. 오늘 더 민물 방류했더라고요. 오늘도. 네, 내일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내일 저는 오늘까지, 아니지, 어제까지 한 걸로만 알고 있고 오늘은 긴급 방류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긴급 방류를 더 하나 보네요. 아, 새벽에, 아니, 밤에 한 번만 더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링크 연결이 안 되네. 링크 연결이 안 돼요? 링크, 아닙니다. 그 예약 홈페이지 링크 되는데요. 라마르호라고 치시면 라마르 피싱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라마르.totb.kr이 저희 예약 홈페이지입니다. 다리 혈액순환 도움 주려고 지 목숨 바쳤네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게요. 예. 좋게 생각해야죠. 예. 사모장은 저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어깨 수술도 하고 올해 막 배도 뒤집어질 뻔하고 뭐 아무튼 뭐 올해 뭐 여러 사건 사고들이 있었습니다. 짜잘한 사건 사고들이 있었는데 사모장이 딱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한테. 자기가 잘 되려고, 자기한테 오는 그런 애군들이 다 오빠한테 가나 보더라, 가나 보다 이러더라고요. 그러면서 되게 걱정을 하는데 제가 그랬거든요. 만약에 그런 거라면 내가 어떤 애군이라도 내가 다 받겠다고 그랬는데 뭐 진짜 쏘이지 않던 말벌까지 쏘이니까, 올해 뭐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올해 <laughs> 얼마 남지 않은, 예, 기간, 예. 이제 10월, 11월, 12월 남았잖아요. 딱 3개월 동안 잘 몸사리고 있겠습니다. 예. 애군 제가 받을 수 있는 애군들은 제가 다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리 추첨부터 하도록 할게요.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계셔서. 자, 최소 1, 최대 18, 그 다음 샘플 크기는 7개, 7개 총 일주일 해야 되니까요. 자, 추첨하도록 할게요.
자, 일요일 15번부터 시작, 월요일 14번부터 시작, 화요일 13번부터 시작, 수요일 14번부터 시작, 목요일 8번부터 시작, 금요일 17번부터 시작, 일요일, 아니, 토요일 10분부터 시작. 네, 요거는 캡처해서 제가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반영하도록 할게요. 제가 10월 말 정도에 예약이 잡혀 있는데 10월 말에도 갑오징어 잡을 수 있을까요? 네, 갑오징어는 11월 초까지 나옵니다. 물론 이제 10월 말부터 이제 빠져나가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늦게 들어오니까 아마 늦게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천항에서 차에 물도 잠겨봤어. 아, 연하경님은 차가 잠겨 보셨다고요? 침수되셨다는 말씀이신 거 맞죠? 어허, 참, 이럴 수가. 네, 윤슬, 로맨틱하네요. 네. <laughs> 그냥, 그거죠. 삶의 이유죠. 어떻게 보면. 예. 제 삶의 이유입니다. 우리 사무장은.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다른 건 없고요. 에코맨님, 남당항이 그렇게 범람한 적이 있었나요? 뭐 있었다고는 하는데 저는 올해 처음, 저는 제가 선장하면서 처음 봤어요. 그런 광경을. 그렇게 차가 진짜 완전히 그 어디죠? 그 앞에 진짜 딱 턱 밑까지 잠겼다라는 딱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차 그 앞에 뭐라고 하죠? 그 범퍼 아래까지 잠겼어요. 승용차들 범퍼 아래까지. 예. 찰랑찰랑거려서 저는 사실 그 차들 걱정되더라고요. 민물로 얼른 하부 세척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네, 김종성님 반갑습니다. 네. <laughs> 처음 봤네. 진짜 무섭더라고요. 이게 남풍이 불면 조금 더 찹니다. 예, 물이 좀 더 차요. 남풍이 불면. 북풍이 불면 좀 덜 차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날은 사실 수위도 높았을 뿐만 아니라 남풍이 불어서 더 수위가 높아졌어요. 그래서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유 좀 아무튼 쉽지 않았습니다. 진짜 이게 얼른 이 시기가 지나갔으면, 비도 좀 그만 왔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작년부터 비가 너무 많이 내립니다. 이 시기에 비가 너무 많이 내려요.
근데 이게 기온이라는 게 좀 서서히 내려가면 12월까지 따뜻하면 차라리 좀 늦춰져서 우리나라가 그냥 완전 그냥 약간 아열대 기후가 돼서 그냥 12월도 진짜 내내 좀 따뜻해가지고 좀 낚시할 수 있는 시기가 좀 늦춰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또 작년처럼 11월 달에 급추워질까 봐 걱정이에요. 급추워지면 또 수온도 급격하게 내려갈 테고 그에 따라서 그냥 갑오징어 원래 좀 늦게 들어왔으니까 좀 늦게 나가줘야 되는데 늦게 들어왔다가 제 시기에 그냥 나가는 그런 상황이 될까 봐 좀 걱정이 앞섭니다. 근데 그거는 어쨌든 올 시즌을 잘 다 나봐야 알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한 거 있으시면, 궁금한 거 제가 대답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laughs> 궁금한 거 없으신가 보네요, 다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이런 때 이렇게 막 아침과 좀 기온차가 있는 날에 감기 걸리시잖아요. 오늘도 저도 좀 걱정이 되는 게 감기 걸리셨을까봐 오늘 낚시하시고 난 뒤에 감기가 걸리시게 될까봐 좀 그게 좀 걱정이긴 한데 아무튼 우리 회원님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네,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진짜 건강 잃으면 아무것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감기 걸리시지 않게 옷 든든하게 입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좀 덥더라도 차라리 따뜻하게 입고 나가는 게 낫지, 얇게 입고 나가셔가지고 오들오들 떨면서 다니시는 거는 별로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옷 좀 두꺼운 외투, 아니 뭐 이렇게 패딩, 경량 패딩이라도 입고 다니세요. 예. 또 그런 건 또 더우면 벗으면 되니까요. 그죠? 예. 저도 건강 잘 챙겨서 시즌 잘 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는 게 선장의 어떻게 보면 책무입니다. 책무. 그것도 선장이 갖춰야 할 책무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이 시즌에는 제가 다른 막 이렇게 변수가 있는 행동들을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저도 어쨌든 계속 쳇바퀴 돌듯 이렇게 돌아가는 일상이겠지만 그 일상 속에서 건강관리 잘 해가지고 항상 좋은 컨디션으로 우리 회원님들, 손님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 다들 건강하시고요. 라마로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